예, 진주의료원의 문제에만
예. 아니요, 뭐 자유롭게 말씀해 주시는데요.
진주의료원을 포함한 이제 지방의료원의 문제점이라고 지적된 것을 말씀드리겠습니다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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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이제 첫 번째는 지속적인 적자 누적이 문제가 됐고요.
예.
두 번째는 적자 누적과는 별개로 고유의 공익적인 역할을 제대로 했느냐, 공익적 역할이 미흡했다라는 부분이고요. 세 번째는 지방의료원의 역할에 있어서 지자체와 국가의 역할이 있는데 지자체와 국가의 역할은 제대로 했느냐, 세 가지가 되겠고요.
예.
먼저 누적 적자에 대해서는 2012년 기준으로만 해서 지방의료원이 34개소 총 863억이었고요. 개소당으로는 25억 정도 됩니다. 그런데 이것을 5년간으로 총 하면은 그 비용이 5,338억에 달하고 또 개소당 157억이거든요. 그래서 굉장히 부채가 높은 상태고, 또 공익적 역할 미흡이라는 것은 필수 진료라든가 필수 진료 시설이라든가 취약계층이라든가 공익적인 역할의 수행에 있어서 민간 의료기관과 경쟁하기보다는 보완해야 되는데 그런 기능 전환이 안 됐다는 부분이 지적이 됐고요.
네.
또 이에 대한 지방의료원의 자구적인 노력도 부족했고, 또 시도와 같은 지자체의 감독이나 지원도 부족했다.
네.
또 국가적으로는 공공보건의료에 관한 법률에 따라서 인력 지원 또 시설 장비뿐만 아니라 운영에 대한 지원은 하지 않더라도 감독이라든가 방향성 제시를 했어야 되는데 그런 부분이 이제 종합적으로 부족했다라는 부분이 이제 제기가 됐습니다.
네. 예, 한 의원님 어떠셨어요?